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임금이 증가할수록 당연히 우리가 시간이 경과한다는 것은 경제가 성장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경제가 성장할수록 임금이 전반적으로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그 임금이 높을수록 당연히 경제활동 참가율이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상요구 임금이, 보상요구는 이제 최소한 내가 가사활동을 포기하고 내가 나가서 직업을 가지려면은 이 정도는 받아야 되겠다 하는 그 보상요구 임금이죠. 보상요구 임금은 낮을수록 참가를 높이겠죠. 예. 보상요구 임금이 낮을수록 경제활동 참가율은 올라갑니다. <clears throat> 보상요구 임금이 낮을 수 있는 경우는 만약 남편의 소득이 낮다면 보상요구 임금도 낮습니다. 남편의 소득이 높으면 뭐 잘 참가를 안 하려고 하겠죠. 보상요구 임금도 높고, 그래서 또 자녀가 적어질수록 보상요구 임금이 낮아집니다. 남편 소득이 높을수록 보상요구, 낮을수록 남편이 많이 못 버린다면은 자기가 나가서 버려야 될 그 가능성이, 요구가 많아지기 때문에 보상요구 임금이 낮아지고, 자녀 수가 많으면은 그만큼 가사활동이 중요하잖아요. 자녀 수가 낮을수록 보상요구 임금이 낮아집니다. 예. 여기 남편의 소득이 낮을수록, 그럼 자녀 수가 적을수록 보상요구 임금이 낮아집니다. 그래서 경제활동 참가가 높아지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가계 생산의 기술. 이 가계 생산의 기술, 이거는 뭐냐면은 경제활동 참가율이 높아지는데, 뭐 냉장고, 세탁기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옛날에 손으로 다 했잖아요. 그죠? 세탁도, 그 다음에 청소도. 근데 이런 게 이제 진공청소기, 세탁기, 뭐 식기세척기 이런 게 이제 들어오면서 그게 이제 가계 생산의 기술입니다. 이게 높아지면서 이제 좀 이 수작업을 할 시간이 줄어들죠. 그러면 이제 경제활동 참가가 높아지게 되고요. 그다음 네 번째는 도시화의 진전. 도시화의 진전은 경제활동 참가를 높이게 됩니다. 도시화가 진전되면은 우리 여성들이 그 여가활동 같은 것도 그 뭐 시간 집약적 여가활동, 시간을 많이 쓰는 여가활동이죠. 그 뭐 예를 들어서 낮잠 자는 거, 수다 떨기, 뭐 TV 시청하는 이런 것들이 많다가 도시화가 진전되면 그 재화집약적 여가활동으로 바뀝니다. 헬스장을 간다든지 뭐 극장, 뭐 이런 거를 공연장을 찾는다든지 이런 그 재화집약적 여가활동으로 바뀜으로 시간이 절약되죠.
그러면 경제활동 참가율이 높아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이 자동차라든지 그 다음에 컴퓨터, 에어컨 이런 것들이 이제 거의 필수품이 되잖아요. 그 컴퓨터라든지 이건 이제 거의 필수재로 됨으로써 이제 사치재가 아니라 필수재화가 되고 있죠. 그러면 이런 것들은 이제 구입해야 되잖아요. 다 옆에 뭐 자동차 다 있고 에어컨 다 있고 뭐 컴퓨터가 다 있으니까 이런 걸 구입하기 위해서는 소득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당연히 경제활동 참가율이 올라가겠죠. 예. 그 다음에 이제 타가시설의 미비. 타가시설의 미비는 경제활동 참가율이 낮아지게 되죠. 타가시설이 발달해야 할까요? 자, 타가시설이 발달하게 되면 아무래도 시간이 절약되니까 경제활동 참가율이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파트타임 고용시장의 발달. 이것도 미발달 해놨는데 미발달은 이제 경제활동 참가율을 낮추는 거고, 파트타임 일자리의 발달, 일자리의 발달은 당연히 경제활동 참가율을 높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 뭐, 요 정도, 다 생각하고 계신 것들이죠. 뭐, 상식적으로. 자, 뭐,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이제, 노동시장에 대해서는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2장으로 넘어가서 임금으로 가겠습니다. 자, 먼저 1절에, 테마 1,